평안을 너에게.
7월 14일 주일 오후 예배는 교사 헌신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하나님과 교회 앞에 우리의 헌신을 다짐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7월 14일 주일 오후 전도부 주관으로 군부대 위문찬양 예배가 있었습니다. 54단 강철새빛교회를 방문하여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고 감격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초등부 여름 성경 캠프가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라는 주제로 7월 19일 금요일부터 20일 토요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뜨거운 찬양과 예배를 통해 은혜를 누리고 손양원 목사 기념관을 방문하여 믿음의 삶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7월 13일 토요일에는 창조과학 아카데미 어린이 캠프에 초등부가 참가하여 율동과 찬양인도로 예배를 섬겼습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칼 귀츨라프 한국선교 192주년 기념 제11회 칼 귀츨라프의 날을 맞이하여 7월 22일 월요일부터 23일 화요일까지 고대도를 방문합니다. 제3회 귀츨라프 국제영화제와 함께 칼 귀츨라프 한국선교 192주년 기념식 및 학술 심포지엄, 주기도문 사경회, 한여름밤의 축제 등의 행사가 진행됩니다. 은혜 가운데 고대도 귀츨라프 축제가 거행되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가나안 프로젝트 새성전 본당 건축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축되는 새성전이 은혜와 사랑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성전 건축을 위한 가장 좋은 날씨 주시고 모든 과정이 안전하고 순탄하게 진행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